한 달 동안 영업을 재미있게 그저 즐겼더니 2천만 원 이상의 소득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세일즈 멘토 김호영입니다. 어느덧 6월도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마감은 잘 하셨나요? 제가 마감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는 다음 주에 휴가를 가기 때문에 오늘이 실질적 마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무리를 다 하고 정리된 건들은 모바일로 청약을 하면 정말 끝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한 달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영업을 하면서 만나는 많은 영업인들에게 영업을 이왕 할 거니까 재밌게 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영업이라는 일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서 이 업에 몸을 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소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물론 일을 안 하게 된다면 소득이 올라간다는 게 말이 안 되지만 1년차 때 열심히 했던 것처럼 계속 지속적으로 꾸준히 열심히 하고 능률을 향상시키고 고객들을 늘려가면 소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일이 바로 이 보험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일을 조금 더 많이 몸담으시면서 진짜 가치를 느끼시기를 저는 바랄 뿐이죠. 근데 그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초반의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이 업을 떠나는 후배들을 보면 사실 안타까운 마음도 들어요. 떠나고 싶을 때 또는 이 일이 고민될 때 항상 처음을 떠올려 봐야 합니다. 그때는 어떻게 이야기할 줄도 몰랐고 누구를 만나야 될지도 몰랐고 그리고 보험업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때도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한번 해보겠다는 의지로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은 화법도 어느 정도 알게 됐고 그리고 노력만 하면 내가 가망 고객도 창출을 해낼 수 있고 내 다리만 움직이면요. 그리고 사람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내가 사람에게 어떻게 설득해야 되는지의 스킬도 생겼을 텐데 그 멘탈이 꺾인 부분과 의지가 떨어진 부분 때문에 이 업을 지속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라톤이거든요. 그러니까 마라톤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 비축이 필요하잖아요. 페이스 메이커도 있지만 나 스스로도 어느 정도 체력을 안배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그렇기 위해서 영업이 즐거워야 됩니다. 사람 만나는 게 괴롭고 그냥 영업은 원래 어렵고 거절당하는 게 무섭고 실적에 대한 압박이 두렵다? 이런 생각을 그냥 완전히 바꾸셔야 돼요. 그냥 만나는 사람 얼마나 즐겁습니까? 실제로 제가 영업 처음 할 때 제 핸드폰에 저장된 고객 카카오톡은 한 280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거의 1700명 가까이 돼가고 있거든요. 저도 모르게 많은 인원들이 늘어났고 그리고 사람들과 교류하고 지내면서 너무 즐겁습니다. 사람을 만나서 계약을 받으려고만 하니까 사실 영업이 너무 괴로워지고 듣는 상대방도 너무 싫어지는 것인데 그냥 사람을 만나서 살아오는 얘기도 좀 이리저리 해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영업에 종사하고 있으니까 다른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또 새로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한번 즐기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단 보험 이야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무슨 일을 하시는 거죠? 일은 잘 되고 있어요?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보험 얘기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럼 그 찰나의 순간, 길게 이어지지 않는 그 찰나의 순간에 여러분의 확신을 정말 크게 가치 있게 전달시키는 게 우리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럴 때 그냥 뭐 그냥 저냥 하고 있죠, 이런 정도의 이야기만 하기 때문에 고객에게 어떤 진정성이나 신뢰감이 전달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걸 놓치지 마시고 정말 강렬한 확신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도 고객님께서 저한테 일을 굉장히 즐기시는 것 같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즐기고 있다고 했고 저는 이 일이 정말 좋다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같은 보험을 권하더라도 이 보험 상품이 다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이 사람을 설득하는 일이고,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설득하는 사람 자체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호감을 어떻게 잘 어필하고 내 매력을 어떻게 보여주고 내 진정성을 어떻게 잘 전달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영업이기 때문에 사실 상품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잘 보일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생긴 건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뭐 깔끔하게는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복장도 조금 더 전문가스럽게 할 수 있고, 뭐 발음, 목소리 톤, 딕션, 그리고 속도, 경청하는 모습, 뭐 등등 이런 매력적인 부분을 느낄 수 있을 만큼의 어떠한 느낌을 어떻게 전달시킬 수 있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더군다나 밝은 표정, 그리고 당당한 태도, 일에 대한 확신, 이 확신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부러 요즘에 종신보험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어요. 종신보험을 저축보험으로 파는 게 아니라 정말 사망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고객들에게 조금 더 재미있고 그리고 진정성 있게 하기 위해서 죽음 관련된 책도 요즘에 계속 읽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죽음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조금이라도 죽음에 대해서 다가가 보고 그런 노력을 해야 고객들에게 그런 가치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이 업을 하시면서 너무 괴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즐겁게, 정말 즐겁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월도 지나가고 이제 다시 7월이 올 텐데, 우리 일이 그렇잖아요. 아무리 잘했다고 하더라도 다음 달 되면 또 0이고 다음 달 되면 또 0이고 이렇기 때문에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기 때문에 이번 달 조금 안 됐다고 주눅들지 마시고 다시 자신감 있게 고객들에게 나아가서 영업하시고, 그리고 이번 달 또 잘 됐다고 너무 교만하지 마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겸손한 모습을 유지하시면 영업으로 멋지게 롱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차가 너무 막혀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고요. 이제 다시 미팅 장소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